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오늘 유월 사일 화요일이고요. 어, 오늘은 강원랜드가 아닌 이 대구 서부터미널에서 어, 간단히 소식을 전해드리고 어, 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인데요. 어, 제가 어제는 하루 종일 게임을 하고 어, 오늘 번호도 그렇게 예, 늦지 않는데 하루 더 게임을 하려고 했다가 어제 너무 어, 드라마틱한 게임들이 많아서 어, 적절하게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아침 음, 여섯 시 사십 분 차 고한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대구 북부터미널로 왔고요. 그리고 저희 동네로 가는 버스는 에, 북부터미널에는 없어서 어, 이쪽에 서부터미널로 와가지고 어, 환승을 해야 됩니다. 시간이 어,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텀이 있어서 제가 식사하기 전에 간단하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 아, 어제 게임 내용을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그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제는요, 어, <laughs> 너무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일단은 제가 번호는 빠른 번호였으나, 어, 오전에, 어, 외부에서 중요한 그 약속이 있어서, 어, 약속을 마치고 그 낮 두 시 삼십 분쯤에 카지노에 입장을 했습니다. 음, 쓰리카드가 그 전날에도 로티가 세 번이나 나왔었고요. 그리고 어제 또 오전에도 칠십칠 테이블에서 백만 원대 로티가 또 한 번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티 금액이, 어, 백육십만 원인가 아무튼 그랬는데, 어, 대기를, 대기자가 한 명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대기를 거니까 바로 호출이 와가지고 대기 걸자마자 바로 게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칠십오 테이블에 앉았고요. 어, 그런데 제가 그 첫날, 음, 사십만 원 따고, 둘째 날 오십만 원 잃고, 그래서 시드가 본전이었고 백오십만 원 있었는데, 일단은 오십만 원은 지갑에 넣어놓고 요 돈은 쓰지 말자. 오늘 마지막 게임이 될 수 있으니 경비로 남겨놓자. 이렇게 하고 백만 원을 게임 시드로 꺼내 놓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을 페이해서 쓰리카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어, 잘 안 되더라고요. 칠십오 테이블에 앉았는데 뭐 맥없이 힘, 힘없는 그 특징 없는 패들만 지루하게 그 들어와서 어, 백만 원이 오십만 원 정도로 줄어듭니다. 마이너스 오십. 그러다가 사, 사봉을 잡았어요, 제가. 그런데 이때 페어벳을 만 오천 원밖에 가지 않아서 어, 이리저리 한 오십오만 원 정도가 들어왔고, 또 핸디들에게 어, 뽀찌 만 원씩 돌리고 뭐 어찌어찌 하다 보니 어, 딱 본전이 다시 됩니다. 어, 그렇다고 본전 됐다고 그만둘 수 있나요? 그 오늘은 밤 열한 시까지 계속 쓰리카드 게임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 게임을 하는데 봉을 잡고 그 이후에 막 잘 되면 돈을 따겠죠. 그런데 봉 잡고 나서 또 특징 없는, 힘없는, 메가리 없는 패들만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쓰리카드에서 팔십만 원으로 아웃. 그러니까 이십만 원을 잃고 어, 게임이 끝납니다. 밤 열한 시에. 그리고 그 블랙잭 또 십 다이 테이블로 얼른 갑니다. 대기자가 없습니다. 월요일 날이어서 예, 사람도 없이 좀 한산해서 그런지 또 그 시간에 밤에는 블랙잭 테이블은 열한 시, 열두 시에는 대기자가 없거나 있어도 뭐 한두 명이니까 금방 호출이 옵니다. 역시 블랙잭 십 테이블에 그 예약을 거니 바로 호출이 와가지고 크리스탈 라운지 바로 앞 테이블에 에, 이십사 핏 이십일 번이었나요? 예, 그 테이블에 앉아서 게임을 합니다. 그래서 쓰리카드에서 어, 팔십만 원 남은 칩으로 게임을 하는데, 아, 웬일입니까? 너무 안 돼요. 뭐 열 판 중에 한 판 먹고 아홉 판을 죽습니다. 저도 그렇고 다른 핸디들도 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빠져나가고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난리도 아닙니다. 어수선하고 복잡하고 어, 집중도 안 생기고 파이팅도 안 생기고, 그래서 그 팔십만 원이 어, 이십만 원 정도로 줄어듭니다. 베팅을 뭐 이만 원, 삼만 원씩 했는데 쓰리카드에서 남은 칩 팔십만 원이 이십만 원까지 줄어듭니다. 아, 그런데 또 여기서 기적이 한번 일어나네요. 어, 저뿐만이 아니고 같이 게임했던 핸디들도 처음 본 일이라고 하거나 이런 경험은 거의 하기 드물다고 합니다. 어떤 우리 그 딜러가 딱 바뀌고 그러는 순간, 어, 아, 그 전에 좀 웃긴 일이 있었네요. 일곱 명이 게임을 하는데 그 중에 한 분이 핸디가 아니었고 지나가다가 자리가 하나 비어 있어서 앉았어요. 그러다가 장, 로바닥에 장장이 오니까 아, 자기 돈 많이 잃었다고 본전해야 된다고 장장을 딱 찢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 뭐 찢지 마라 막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그냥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어, 장장 찢는 거는 좀 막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역시나 장장을 딱 찢었는데 어, 또 장장이 한 번 더 와가지고 세 개를 스플릿을 합니다. 그리고 역시 결과는 딜러가 확 꽂아버려서 다 죽습니다. 본인도 어, 세 개 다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분위기가 싸하고 내리 또 여섯 판, 일곱 판이 계속 죽어요. 그러다가 어, 또 딜러 로바닥에 이제 그분은 가셨어요. 무안했는지 어, 그 장장 스플릿 실패하고 바로 일어나서 테이블 떠나셨는데 그 이후에 어, 노바닥에 구구 스플릿을 어떤 핸디가 합니다. 그런데 그게 성공을 해요. 넘어갈 꽂힐 걸 넘어가게 만드는 뭐 역할을 합니다. 뭐 결과론이지만. 그런데 그 판 이후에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열두 판인가를 하는데 열두 판인가를 딜러가 계속 로를 깝니다. 그리고 연속 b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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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 바닥이니까 누구 하나 중간에 죽는 사람이 없이 뭐 누구 하나의 특별한 뭐 불슈 때문에 누가 잘 되고 이게 아니고 일곱 명의 핸디가 에브리바디 모두 다 먹습니다. 어, 그 열두 판 중에 딱 한 번 중간에 딜러가 블랙잭은 아니고 아무튼 뭐 이십 정도를 잡아서 어, 한 판 죽었는데 그 한 판도 초구랑 말말구는 연, 전승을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딱 그 한 판만 죽고, 그러면서 제가 테이블에 이십만 원이 남았던 칩이 팔십까지 쫙 올라옵니다. 베팅을 어, 그때도 삼만 원, 사만 원밖에 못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말구에 앉았는데 패가 뭐 메이드가 잘 되거나 뭐 더블이 잘 되거나 이런 패였으면 어, 베팅이 뭐 칠만 원, 팔만 원 세졌겠지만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딜러가 넘어가니까 어부지리로 그냥 막 먹는 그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베팅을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아무튼 그 이십만 원이었던 칩이 음, 팔십만 원까지 올라오고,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소강 상태로 돈이 쫙 빠집니다. 그런데 에, 그 빠지는 와중에 이제 딜러가 강세이니까 또 핸디들이 계속 잃는 분위기니까 일곱 명이었던 사람이 여섯 명이 되고, 여섯 명이었던 사람이 다섯 명이 되고, 다섯 명이었던 핸디가 이제 결국 세 명이 됩니다. 그 시간이 새벽 네 시였고요. 그 제가 앉았던 테이블은 새벽 네 시 반에 에, 끝나는 에, 테이블이었는데 어, 새벽 네 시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 세 명이 하고 있었는데 제가 말구에 앉았다가 그 전에 제 패가 너무 안 되고 메이드도 안 되고 어, 그래서 제가 앞자리 예, 삼 구, 이 구 쪽으로 자리를 옮겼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새벽 네 시에 세 명이 남아서 게임을 하는데 저는 이제 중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네 판 먹고 한 판 죽고 다섯 판 먹고 한 판 죽는 그런 패가 이른바 불슈가 일어납니다. 뭐 장장, 블랙잭 잘 나오고요. 그래, 그래서 십만 원까지 내려갔던 돈이 다시 팔십만 원으로 쫙 올라옵니다. 그때 베팅은 사만 원, 오만 원이었고요. 아, 시간이 아쉽더라고요. 그 새벽, 어, 네 시부터 네 시 이십 분까지 깜짝 불슈가 있어서, 어, 이 십만 원만 잃으면, 어, 시간도 그렇고 오늘은 이제 그냥 백만 원 잃은 선에서 게임을 끝내야겠다 싶었던 것이 팔십만 원으로 쭉 올라옵니다. 어, 그래도 많이 잃었다가 뭐 마이너스 이십 뭐 이 정도는 만족스럽죠. 그리고, 어, 나오는 길에 파라다이스를 보니까 자리가 몇 개 비어 있어요. 그리고 구슬 아홉 개가 이천오백만 원이 넘어섰고 구슬 여덟 개가 백팔십만 원이 넘었더라고요. 그리고 자리는 비어 있고 새벽 네 시 반에. 그러면 어쩝니까? 또 쏙 앉아서 게임을 하죠. 어, 뭐 구슬 아홉 개까지는, 음, 뭐 너무 바람이고 나도 구슬 여덟 개 한번 잡아보자 이런 심정으로 또닥또닥 또닥또닥 뭐 두드리고 있는데, 어, 갑자기 그 제 건너편에서 구슬, 구슬 여덟 개가 똑 떨어집니다. 아, 뭐 그럼 그렇지 뭐 내 복에 뭐 구슬 여덟 개가 무슨 횡재겠냐 이런 마음으로 그 오만 원을 넣고, 어, 제가 하던 그 기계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오만 원이 줄어들지 않고 오랫동안 놀게 해줬어요. 그래서 잔액이 이만 원 정도 남았나? 아무튼 파라다이스에서 삼만 원 쓰고 나오는데, 어? 웬일입니까? 드래곤 빅토리가 자리가 비어 있는 거예요. 그때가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쯤이었거든요. 와, 이 인기 있는 게임이, 그리고 그 맥시인가? 메가인가? 아, 메가가 칠백만 원이 넘었는데, 어? 이렇게 자리가 많이 비나? 그리고 이 게임을 오전에는 빈자리가 있었던 걸 본 적이 없고, 평소에 하기 힘든 게임이잖아요. 인기 게임이잖아요. 드래곤 빅토리가. 그래서, 어, 이 시간 아니면 내가 언제 이 드래곤 빅토리를 해보려나 싶어가지고, 어, 오만 원 넣고 하기엔 이 시간상 또 잔액이 남으면 바우처를 뽑고 이래야 되니까 만 원짜리 석장을 딱 넣습니다. 제가 사진도 촬영을 했었는데 여기, 어, 제가 외부에 바깥에서는 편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새벽 다섯 시 반쯤에 드래곤 빅토리에 앉아서 최저 bet이 사십오, 사백오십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최저 bet으로 설정을 하고 나도 드래곤 빅토리 그림 한번, 어, 보면서, 어, 슬롯을 해보자 라고 해서 최저 베팅으로 게임을 합니다. 저는 이 드래곤 빅토리가 뭐 어떤 그림이 나와야 뭐 보너스고 어떤 그림이 나와야 당첨되는지 잘 몰라요. 그냥 음, 사, 사십오 베팅으로 하고 막 이렇게 누릅니다. 누르는데 뭐가 이렇게 막 떠요. 뜨더니 아, 이게 보너스인가 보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따라 하는데, 요, 아, 여기 이게 뭐 맥시, 메가, 메이저, 뭐 마이너, 뭐 미니 이런 게 나오는 버튼인가 봅니다. 아, 나한테도 기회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또닥또닥 또닥또닥 누르는데 뭐 아쉽게도 음, 미니 제일 아래 거 걸렸는데 금액이 십만 원이었습니다. 어, 뭐, 어, 얼마나 좋습니까? 나가는 길에 만 원 넣고 어, 십만 원 당첨됐으니 집 가는 길에 차비 정도는 보태주나 보다 싶었죠. 그러면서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아, 이거 그냥 풀베팅으로 했으면 혹시 맥시나 메가가 나한테 떨어지는 거 아니었을까라는 잠시 착각도 했습니다만, 어, 드래곤 빅토리 저는 그다지 이렇게 제가 좋아할 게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한 번도 안 해봤고 처음 해본 거라서, 어, 그림이 낯선 것도 있었고요. 어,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제가 이번에 시드 백오십만 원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어, 현금을 계산해 보니까 백, 뭐 삼십이만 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팔만 원을 잃은 거죠. 제가 삼 일 동안 카지노 출입을 했고, 어, 이번에 삼 박 사 일 있다 가는 건데 뭐 이 정도면 아주 좋죠. 그런데, 어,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십니까? 이게 돈을 아주 많이 땄거나 아니면 돈을 많이 잃어서 오링됐거나 이러면 집에 가는 결정이 참 쉽습니다. 돈, 돈을 따면 따서 가는 거고, 잃으면 돈 잃어서 게임할 돈이 없어서 집에 가는 거고. 그런데 가장 애매하고 어려운 선택이 본전이거나 따도 이삼십만 원, 잃어도 이삼십만 원, 이렇게 티 안 나는 금액으로 마무리를 짓는 게, 이게 집에 갈까? 하루 더 게임을 할까? 가장 고민의 순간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 없으세요? 저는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저한테는 음, 가족여행 일정이 있어서 아, 하루 더 게임할 수는 있었지만, 아, 이렇게 게임에서 돈을 잃으면 굉장히 기분 나쁘겠고 이 선택을 후회할 것 같아서 어, 오늘은 그냥 그 객장에서 나와가지고 어, 바로 그냥 고환 터미널로 와버렸습니다. 잘했죠?
어, 그래서 여섯 시 사십 분자 대구 가는 첫 차를 타고 버스에서 그냥 앉자마자 다 그냥 푹 자버렸습니다. 뭐 저 말고 버스에 있는 손님들이 다 잠이 들어 있어서 어, 이 버스가 어, 저 같은 경우는 두 번 갈아타야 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운전 안 하고 편하게 오는 이 장점이 있더라고요. 어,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음, 저의 어, 어제 게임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어, 열 시가 넘었으니까 지금 시간이 열 시 사십 아니구나. 아, 열 시 사십오 분이니까 이미 카지노는 이제 객장에 다 입장을 하셔서 또 자기가 원하는 게임 그리고 원하는 슬롯머신에 앉아서 어, 오늘의 행운을 기대하고 있을 텐데요. 오늘 카지노에 계신 분들 어, 행운을 빕니다. Good luck! 모두 행운을 잡으세요.